청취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슬기로운 건강생활. 오늘은 허리 통증 질환 가운데 하나죠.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수원 보성한의원 이만희 원장 스튜디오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원장님.
네.
일단 척추관 협착증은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좀 애매할 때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많이 애매한 이유가 허리가 아프면 그냥 통칭해서 허리 디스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사실 좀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척추관 협착증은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인지부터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헷갈리게 되는 공통 증상은
예.
디스크처럼 감각장애를 동반하지요.
난 아픈 건 아픈 거잖아요.
팔 뭐 아프기도 하고 저리기도 하고 뭐 시킹 이런 감각장애에다가 근력의 감소.
예. 예. 근력.
네, 근력이죠.
근력.
그래서 팔다리에 좀 이제 힘이 없거나 이렇게 오는 증상을 보고 디스크로 오해를 하기 쉽기 때문에 헷갈리는 것이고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러나 사실은 어떻게 보면 척추의 기전이라는 측면에서는 오히려 반대의 질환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주 그냥 그 청취자분께서 쉽게 이해하시게 해드리면 척추가 요추를 기준으로 할게요.
예.
가장 많은 것이 요추관 협착증인데 요추나 경추는 전부 앞으로 볼록한 뼈 척추입니다.
예. 예.
곡선을 갖고 있습니다. 흉추는 뒤로 있죠. 폐가 들어있으니까.
예.
경추와 요추는 앞으로 볼록한데 앞으로 볼록한 게 더 심해지면 앞이 틀어지겠죠.
예. 예.
척추들이 우리가 감자탕 그러니까 앞으로 그쪽이 틀어지겠죠.
아. 더 휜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면?
그렇죠. 더 휘면 협착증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요. 네. 그리고 뒤로 틀어지면 그 볼록한 부분이 오목하게 쑥 들어간다면 뒤가 틀어지겠죠.
아. 예. 예.
이러면 디스크 확률이 높아진다.
예, 예.
그런 두 가지의 차이가 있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대체적으로 지금 증상은 허리 디스크 때 얘기하셨잖아요.
네.
아프고 저리고 근력에 문제가 생기는 거 같습니까, 그러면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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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공통 증상 외에 차이가 나는 부분이 디스크는 오래 걸으면 좀 풀립니다.
예. 예.
오래 걸어서 좀 풀어주죠.
아.
그런데 협착증은 오래 걸으면 심해집니다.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오래 걸으면 안 좋군요, 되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하게도 협착증은 엉덩이나 항문 쪽으로 이게 안 좋은 느낌, 찌릿하기도 하고 쥐어짜는, 타는 듯 뭐 이런 증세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예. 아.
이유는
그건 왜 그렇습니까?
디스크는 척추 있죠. 우리 두개골에서 꼬리로 내려가는 이 척수에서 뿌리가 갈라져 나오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팔, 다리 쪽의 장애를 주로 호소하는 반면에 얘네는 척수 기둥을 조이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나무 뿌리, 나무 기둥 밑둥을 잘라내거나 하면은 맨 밑에 뿌리까지 손상이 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척수의 밑에 부분인 천추, 꼬리뼈 있는 부분까지 장애를 주기 때문에 척추 중간을 누른다는 것이죠. 다시 설명드리면 디스크는 나가는 신경을 누르고 척추관 협착증은 기둥을 누르니까 기둥을 누름으로써 그 가장 깊은 뿌리 쪽에 해당되는 항문과 엉덩이에 감각장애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이제 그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근본적인 차이죠.
발생 원인은 둘 다 같나요? 우리가 보통 이제 자세라든지 뭐 어떤 무거운 힘의 눌림 뭐 이런 거 얘기 많이 얘기하는데.
대부분 비슷합니다만 지난번에 퇴행성 척추염, 관절염 설명드린 것처럼 퇴행이 추가됩니다.
아, 척추관 협착증이요?
그렇습니다.
아.
퇴행은 설명드렸듯이 많이 써서 온다고 말씀드렸죠.
뭐 아무래도 세월이 또 지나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격하게 또 많이 쓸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예.
노화와는 좀 다른 부분이 노화가 될수록 심해지긴 하지만 노화가 되지 않았더라도 너무 젊어서 많이 쓰면 올 수 있다.
예. 예. 아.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런 것처럼 이 척추관 협착증도 많이 쓰거나 많은 움직임, 무거운 것을 들고 이런 것이 빈번할 때 요추뼈가 피곤해지면서 그러면서 척추 디스크라고 하죠. 척추와 척추 사이 디스크가 닳고 닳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척추와 디스크가 붙어 있다가 끝이 살짝 떨어집니다.
예. 아.
우리 말라서 어느 부분이 딱 떨어지듯이 뭐 본드 칠한 게 딱 떨어지듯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되는 현상을 퇴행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골극, 그러니까 빼죽하게 되면서 또 그런 일이 자꾸 있으니까 척추 속에 있는 뼈들은 너무 많이 쓰면 굳은 살 배기듯이 비후된다 하는데 두툼해집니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신경이 지나가는 척수죠.
예.
척수가 지나가는 공간이 좁아지는데 좁아진다고 무조건 생기진 않습니다.
아. 예.
여기다가 제일 중요한 자세 불량이 이제 동반됩니다.
자세 불량.
아까 배 쪽으로 요추는 볼록하다 했는데 그쪽으로 너무 휘게 하거나 또는 뒤로 너무 측만증이 있거나 학생들이 배를 이렇게 뒤집고서 이렇게 핸드폰 오래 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됨으로써 결국 그 압박을 척수를 압박하는 결과가 오게 되죠.
예. 예, 예. 아, 예, 예. 자, 퇴행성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일단은 뭐 환자분 중에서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나요, 그럼?
보통 5, 60대가 대부분이죠.
아, 그래요.
예, 예전에는 5, 60대만 걸린다 라고 할 정도로 대부분 50대에 많이 나타난 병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요즘은 젊은 분들도 많다고 들었어요.
그것이 방금 얼핏 말씀드린 그 20, 30대의 어떤 자세 불량 같은 부분들입니다.
아, 자세 불량. 요즘에 워낙 뭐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 있고 스마트폰 많이 보고.
그렇기도 하고요. 이제 특히 그렇습니다. 핸드폰이 제일 문제죠.
아, 핸드폰이요.
핸드폰 중독이 많죠.
예,
그러면서 씻을 데도 없이 들고 있다 보면 당연히 침대에서 그 소파에서 옳지 않은 자세, 굴곡이 만곡이 더 심해지는 자세를 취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너무 심한 이제 20, 30대, 10대 때부터 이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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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취학 때부터 그렇게 하니까 그것이 누적되고 누적돼서 20년간 자세를 불량하게 하다 보니 30 전후에 협착증이 오는 경우들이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음. 보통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치료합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통증의 완화죠.
아, 통증.
예, 척추관 협착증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오래 걷지를 못하는 건데 5분도 잘 못 걷습니다.
그렇죠. 예. 아, 그 정도로 심하군요.
예, 가다가 쉬고 가다가 쉬고. 그래서 저희가 치료할 때도 요새는 몇 미터 걸으세요?
음,
그러면 아유 지난번에는 10미터도 못 걸었는데 이제 50미터 걸어요.
아.
요새는 100미터 걷고 쉬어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바깥 활동이 사실상 뭐 어렵다고 봐야 되겠네요.
굉장히 어려워지죠.
그 정도면.
그렇습니다. 계속 앉아만 있게 되고요.
어, 예.
그런 것을 그걸로도 이제 방사선 촬영을 안 했는데도 호전 여부를 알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통증을 줄여줘야 되니까 걸었을 때 발생하는 통증 때문에 침, 약침 같은 보편적인 방법이 굉장히 잘 듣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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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자세 불량을 잡는 한방의 추나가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래서 추나를 통해서 삐뚤어진 자세를 잡게 되고, 거기에 이제 항노화, 퇴행을 막아주기 위한 항노화 한약재를 많이 쓰게 되는데, 특히 녹용같이 뼈 보강에 탁월한 약재를 많이 사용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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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혹시 뭐 좋은 생활 습관 운동이라면 일단 뭐 생활 습관은 자세를 똑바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운동은 우리 그 여러 번 얘기해 주셨는데 우리가 보통 허리 관련한 질환에서는 운동 얘기하면 수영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렇긴 합니다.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인가요?
그런데 불구하고 이 척추관 협착증은 진단이 되고 나면 거의 뭐 그 50m, 100m를 못 걷기 때문에 예, 특별한 운동을 권하진 않고요.
예. 아, 그럼 뭐 운동이 불가능하겠네요. 진짜. 예.
인터넷 뒤지면 많이 나오겠지만 대부분의 권장 운동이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아, 스트레칭.
예, 주로 협착증에 좋은 운동 자세가 웅크린 자세거든요.
예. 음.
그 배 쪽으로 튀어나오는 각을 뒤로 밀어넣는 웅크린 자세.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고양이 자세 같은 거. 예.
고양이 점프 자세 하는 그런 자세를 많이 취해 주시는 그 자세가 윗몸 일으키기죠.
예. 예.
아, 윗몸 일으키기.
예, 윗몸 일으키기를 각도를 작게 해서 가볍게 가볍게, 그리고 또 하시는 그 스트레칭과 운동은 짧은 시간 하는 그런 방법으로 자주 반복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그것도 이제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고 자주 조금씩 조금씩.
그렇습니다.
혹시 뭐 도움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까?
많죠. 저희가 뭐 정리를 한다면 비타민 D, 비타민 K, 칼슘, 칼륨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인데요.
예. 예. 예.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우유, 멸치, 뭐 아몬드 같은 견과류 외에도 이제 식물, 이제 채소 중에도 뭐 양배추나 시금치, 뭐 브로콜리, 케일, 자몽, 뭐 아니면 우리 저희가 많이 좋아하는 버섯, 이런 류들도 뼈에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자주 드시면 좋겠습니다.
우유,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수원 보성한의원 이만희 원장이었습니다. 저는.